안녕하세요, 한우리교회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한자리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인 여러분을 축복하고 환영해요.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 살펴보길 원해요. 함께 읽도록 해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우리 지난 주일 말씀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지난 주일에는 근면이라는 말로 함께 말씀을 살펴봤어요. 우리의 하나님께 배워야 되는 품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었죠. 그 근면에 대해서 말하면서 우리가 어떤 인물에 대해서 얘기 나눴는지 혹시 기억하나요? 우리는 바로 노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었어요. 노아가 무엇을 만들었었죠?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었죠. 노아가 방주를 120년 동안 만들면서 그것을 만들기 위해 들였던 노력도 있었을 것이고 또 열심히 만들었을 것이며 그것을 만들면서 힘든 점도 있었지만 많은 노력과 또 정성으로 그 방주를 하나님의 과제로 듣고서 만들었어요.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처럼 무엇인가를 만들 때는 엄청난 노력도 필요하고 또 그것에 대한 집중력도 필요하고 그것에 대한 열정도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무엇인가를 만들 때에 힘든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세상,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은 누가 만드신 걸까요? 과연 누가 만들어서 이 거대한 것을, 우리가 방주를 만드는 것만을 봤을 때도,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도 무엇인가를 만들 때 힘들었던 것들, 또 노력해야 되는 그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거대한 땅, 이 지구라고 불리는 땅은 대체 누가 만드신 것이고 어떻게 만든 걸까요? 그것에 대한 답이 성경에 있어요. 우리 성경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고백되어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이 지구를 만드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와중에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태초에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이 흑암이 가득했다고 했어요. 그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만 수면에 운행하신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자 빛이 생겨났어요. 그리고선 빛과 어둠이 나뉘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어둠은 아까 흑암이라고 했던 게 바로 어둠인 거예요. 원래 흑암이 가득해 있었는데 이제는 빛과 흑암으로 구분하신 거예요. 그래서 빛은 낮이라 부르시고 흑암은 밤이라 부르셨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어서 첫째 날이 지났어요. 그리고서는 물 가운데 하늘이 있으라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위에 있는 물과 아래에 있는 물 두 가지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하늘이 있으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위에 있는 물이 하늘이 되었어요. 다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어서 둘째 날이 지났어요. 그리고 다음 날 모든 물을 한 곳으로 모으라 말씀하시니 모든 물이 하나로 모였어요. 하나님은 모인 물을 바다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땅이 드러나라고 말씀하셨고 물이 드러나서 육지가 보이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땅이라고 부르셨어요. 땅이 생겼으니 이제 나무와 풀과 채소들도 자랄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풀과 채소와 나무를 내라고 그 땅에게 명령하셨어요. 그러자 그 말씀대로 온 땅에는 각기 종류대로 나무와 풀과 채소들이 자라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좋아하셨어요. 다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어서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이 있어 빛을 내고 땅을 비추어라. 그리고서는 하나님은 하늘에 두 광명체를 두어서 낮과 밤을 나뉘게 하셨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해와 달로 나뉘게 하신 거예요. 해로 낮을 관리하게 하셨고 달로 밤을 관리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또 별을 만들어서 온 땅을 밝게 비추셨어요. 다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어서 넷째 날이 지났어요. 다섯째 날부터는 하나님은 땅의 생물들을 만들기 시작하셨고 바다에는 물고기들과 바다 짐승들이 생겨났고 하늘에는 새들이 생겨났어요. 그렇게 다섯째 날이 지나고 여섯째 날에 먼저 하나님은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이렇게 6일간의 창조를 마치셨어요. 정말 놀라운 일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흑암 가운데 있던 세상에서, 아무것도 없었던 세상에서 빛을 만드셨고, 또 빛뿐만이 아니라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또 궁창이 있어 하늘이 있게 하시고 바다를 만드시고 또 땅이 있게 하시고 그 땅 가운데서 풀과 채소와 나무들을 만드셨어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을 만드셔서 우리에게 낮과 밤을 주셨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땅에 사는 생물들, 물고기와 공중에 나는 새와 또 이 온 땅에 사는 동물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이 우리 사람들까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처음 했던 질문이 있었죠. 그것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우리가 아까도 잠시 살펴봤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것이 성경으로도 기록이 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빛이 있으라 하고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다 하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빛을 만드셨고 말씀으로 어둠을 나누셨으며 말씀으로 하늘을 만드시고 말씀으로 바다를 만드시고 말씀으로 땅을 만드시고 말씀으로 풀과 채소와 나무를 만드시고 또 말씀으로 해와 달을 만드시고 말씀으로 온 세상의 온 생물들을 만드시고 말씀으로 우리 사람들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말씀으로서 천지를 창조하셨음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말씀이죠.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살아갈 때 때로는 천지를 창조한 것만 생각하다가 이 땅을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 땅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만 우리가 살펴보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배우는 것도 뭐가 있어요? 진화론이라는 것도 또 있죠. 뭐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나? 이 동물은 또 어떻게 만들어졌나? 우리 사람은 또 어떻게 만들어졌나? 그런 것들을 살펴보다 보면은 우리가 너무 어지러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는 것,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무것도 없던 상황 가운데서 모든 역사의 시작을, 모든 이 땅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한우리교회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아까부터 계속 말했던 뭐죠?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바래요. 항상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음과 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천지를 만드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한우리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할게요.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태초에 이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음과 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믿으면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나아갈 때 이 세상이 그것에 대해서 무엇을 말할지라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서 만드셨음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관하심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오늘 하루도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렇게 끝이 나요. 오늘 나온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또 다음 주에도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항상 집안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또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한우리교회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그리고 지난 주일 말씀에 우리가 근면에 대해서 배웠을 때 그 품성을 가지고 우리 가족들과 부모님들과 함께 나누면서 나아가는 한우리교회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러면 오늘 예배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